도록 전달을 해놓겠습니다.
네?
연락을 드리도록 전달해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안 되고 뭐 내일까지 저기 뭐야 연락을 해- 해서 기다리라는 거죠?
네, 그 전에라도 연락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전화를 잘 받아주시면
아니 근데 무슨 놈의 저기 뭐야 열 기다림이 무슨 내일 다섯 시까지예요?
그 전에 전화 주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그렇게 확인해 주세요.
지금
그, 그 전에 연락이 들어왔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참. 나 이런 일 여러 번 당했거든요. 이런 일 여러 번 당해. 지금 이거 저기야 검찰이 지금 육갑을 해가지고 나 노트북 못 쓰게 만들라고 육갑 해가지고 지금 일부러 그러는 거야. 그런데 꼭 이놈들이 장난치면은 꼭 저기야. 아니 왜 저기 뭐 아유 정말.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급하신 것 같아서 계속 확인을 해도 저도 지금 통화가 좀 지연되는 것 같아요.
두 시간이 세 시간이고 기다릴게요 제가.
지연이 되시네. 저도 계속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지간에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권력을 휘둘러 그냥. 응? 지금 삼성전자 서비스에서 지금 한두 번이야? 멀쩡한 사람들 전부 그냥 부역자 만들고 전부 거짓말쟁이 만들고. 어쩌면 검찰이라는 놈들이 이럴 수가 있어 그래. 권력이 그런 데 쓰라고 권력이야? 응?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라면은 엘리트다운 저기 뭐야 응? 인격과 품격을 가져야지. 아유 겨우 저기 뭐야 응? 늙은 할망구하고 저기 해가지고 맨날 지면서 한 번이라도 이긴 있어 너희들이? 창피한지도 모르고 반칙에 반칙에 반칙에.
고객님, 아, 어떡하죠?
네.
제가 좀 급하신 것 같아서 계속 연결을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요.
제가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기다린다고요. 지금 한 시니까 아무리 그래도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고객님, 아니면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그 해당 그 좀 급하셔서 기다리시다가 또 겨우 전화 끊으셨다고 그 최대한 빠른 연락 요청하셨다고 좀 전달해, 긴급을 요청해드려 볼게요, 고객님.
난 기다린다고 그랬어요. 내가 한두 번 속는 게 아니에요. 이것들이 지금 삼십 년을 날 가지고 놀아 지금. 삼십 년이야 삼십 년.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벌써 나가 떨어지고 벌써 정신병자 되고 벌써 저기야 말라 비틀어져서 죽었어.
차라리 저기 막 그냥 응? 단칼에 목을 베어주면은 오히려 고맙지. 이거는 그냥 사람을 두고두고 말려 죽이겠다는데 그래 어디 말려 죽이나 저기 막 응? 니놈도 그렇게 해라. 나는 저기 막 응? 뭐 산악인들 저기 막 응? 산에 다니면서 그렇게 그냥 험 저기 막 응? 극한 상황만 찾아다니는데 그 사람들이 그거 즐길 수 있다면 나도 니놈들 하는 짓거리 즐길 수 있어야 된다. 내 즐겨볼게. 어디 한번 해봐. 그리고 대주고 지금 삼십 년이야 삼십 년. 이따위 짓거리 한두 번 당하는 줄 알아요? 나 하나만 제대로 죽어주면은 대한민국이 검찰 왕국 끝날 거야. 내가 기꺼이 죽어주겠다고 지금 저기 벼르고 있는 거야 지금. 죽일 수 있다면 죽여봐라. 이따위 짓거리 한두 번이 아니에요. 삼, 삼성전자 서비스가 무슨 저기야? 아무나 아무데나 그냥 내 시동생한테도 저기 뭐야 어? 별의별 짓 다 시키고 내 남편 죽여놓고 저기 뭐야 시누이 저기 어? 남편한테 폐부종으로 죽은 걸로 저기 막 어? 사망 원인을 조작하고 그게 그게 가족한테 시킬 짓거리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도 그런 짓 하면 안 되는 건데요. 작품이 저자의 동의 없이 전매될 수 있는 물건입니까? 하고 물어보면 전부 몰라 꺼져요. 전부들 그렇게 무서워서 덜덜 떼니까 더 육갑들이지 더 육갑들이야. 나 같은 거는 아주 그냥 뭐 지들 저기 뭐야 어? 놀이개가 되는 거고. 어쩌면 이렇게 저기 뭐야 어? 치졸하고 아이고 진짜 진짜 비루해서 못 봐주겠네. 아유. 지들이 쓰레기니까 전부 세상 사람들 다 쓰레기 되래 그냥.
한 개만 고장 났으면은 좀 말을 안 해. 두 개를 갖다가 한꺼번에 고장을 해놓고 비밀번호 바꿔버리고 유에스비 위치 바꿔버리고 그래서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고 어떻게 컴퓨터 두 개를 한꺼번에 그래. 겨우 어저께 저기 막 어? 원격 지원으로 저기 막 좀 쓰게 하니까.
죄송합니다. 지금 먼저 걸려온 고객님과 통화 중으로 상담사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통화가 끝나는 대로 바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는 온라인에서.
네, 반갑습니다. 상담사 안종인입니다. 원격으로 문의 주셨죠?
네, 네. 저기 뭐야 유에스비를 그 전에 내내 이로 이 영역으로 나왔거든요.
네, 지금, 네, 예,
근데 오늘 보니까 D 영역으로 바꿔놓고는 위치를 뭐 저기 한다고 위치를 저기 막 어? 저기 할 수 없다고.
예,
응, 그래가지고
어,
아무튼지간에 원격으로 다시 한번 좀 들어와 주셔서 이게 무슨 적인지 한번 좀 봐줍시다 하고 저기 뭐야 부탁을 드리는 건데요.
예, 예, 예. 일단 원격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인터넷 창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인터넷, 아, 인터넷 창, 음, 띄워줘야 드려야지.
예, 예,
아, 진짜 그런 것도 아이, 가만 있어봐.
예.
가만 있어봐. 모바일 핫스팟. 와이파이 이거.
자동으로 연결해놨는데 된 거야?
네, 인터넷 일단 창이 나왔습니까?
아직 저기에요 지금. 가만 있어봐. 와이파이 자동으로 했는데. 응, 자동으로 연결. 아, 뭐야, 권장되는 보안 및 호환성 설정. 아, 참. 연결돼 있지 않대요.
인터넷이요?
음, 완전히 가만 있어봐. 중, 아니, 연결 안 돼. <laughs> 아이, 정말 이거 자동적인 연결로 해놨는데. 음, 음, 가만 있어봐.
네.
아, 갤럭시 이십. 아, 이거 지금 기계를 바꿨구나. 갤럭시 이십 포지 울트라. 응. 자동으로 연결. 아, 연결. 된 건가? 연결돼 있지 않대. 아, 그지 같아 진짜. 씨. 연결했는데 연결 안 됐대. 네트워크. 아, 아, 예. 아이고, 이렇게 방해를 해서 못하게 하겠다는 거네요.
아, 네. 일단 노트북에서 인터넷 연결이 안 되면 여기 그
네. 연결하면 안 되는 거죠.
원격이 지금 안 되니까 오른쪽 하단에 와이파이 모양 뭐 아이콘이 나와 있습니까?
네. 핫스팟 내가 분명히 켜,
그거를.
가만 있어봐.